안녕하세요. 맹꽁티비입니다. 오늘은 서구청에 나와 있는데요. 점심에 혼밥을 주로 하다가 저녁에 나와서 촬영을 하니까 달도 예쁘고 흔한 조명도 예뻐 보이네요. 열심히 걸어서 어디로 가고 있냐면 서구청에 이비가 인천 본점이 있어서 가고 있어요. 다른 지점 이비가에서 먹어본 적이 없어서 비교는 불가하지만 아무튼 가고 있어요. 서구청역 1번 출구로 나오시는 게 제일 가까워요. 우체국을 지나 걷고 또 걷고 은근 멀다 하며 지쳐갈 때쯤 보이기 시작하네요. 이비가 짬뽕. 건물이 엄청 크죠? 1층은 주차장으로 쓰이고 2층이 식당이에요. 이렇게 예쁜 계단을 올라가서 위에 올라와서 한번 휘 촬영해봤어요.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오, 컬투 김태규님이 모델이신지 몰랐어요. 컬투쇼 애청자로 반갑습니다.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자, 엄청 넓은 거 느껴지시나요?
고기, 네.
엄청 크죠? 주문은 좌석에 앉아서 이제 이런 거 익숙해질 법도 한데 아직도 신기한 건 왜일까요?
여기 가서 주문한 짜장 먹으면 괜찮다. 거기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옛날 사람이라서 그런가 봐요. 자, 이런 메뉴들이 있어요. 백짬뽕도 있고 고기짬뽕도 있고 볶음짬뽕, 매콤 로제짬뽕, 한우라이스, 깐풍새우닭 뭐 이런 거 있네요. 미니 탕수육은 점심시간에만 가능하대요. 11,000원. 따뜻한 차를 주셨는데 저도 이제서야 이 차가 무슨 차인지 궁금해지네요. 셀프바 적힌 그대로 이것만 있어요. 백김치와 단무지뿐 조금 실망스럽더라고요. 괜히. 로봇 서빙 있네요.
어머, 우리 거 맞네. 그래서 뭐라고 하나 볼까?
주문한 메뉴를 내리고
고객님, 주문하신 메뉴가 도착했습니다.
그래.
첫 번째,
확인?
네, 확인 버튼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눌러주면 찡긋 하고 돌아서 갑니다.
똑똑하네.
탕수육과 고추만두를 시켰으니까 식사는 1인 1메뉴 하지 않고 나눠 먹기로 했거든요. 후회했어요. 1인 1식사 할걸. 한우 짜장이라고는 하지만 짜장면 9,000원은 다소 비싸지 않나요? 짬뽕도 11,000원인 거는 좀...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줬어.
메뉴가 도착했습니다.
탕수육과 고추만두도 나왔네요.
첫 번째 칸, 메뉴를 꺼내신 후 확인을 꼭 눌러주세요.
하나씩 내리고 이날 먹은 것 중 탕수육은 그냥 전향이었어요. 그런데 고추만두는 기대 안 했는데 맛있더라고요.
짬뽕
또 확인 눌러줘야지 갈 거잖아요.
고객님, 메뉴를 확인 후 고객님, 맛있게 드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모두 맛있었어요. 이날 저는 소식자인데도 나가면서 더 먹고 싶다는 아쉬움이 들더라고요. 맛있어서 그런 건지 양이 적은 건지는 모르겠어요. 최근 먹은 짜장 짬뽕 중 최고네요. 다른 지점 맛도 궁금해집니다. 가까이 계시면 이비가 짬뽕 방문해보세요.